오늘은 한듯 안 한 듯한 화장이지만 확실히 변하는 저의 데일리 메이크업을 해볼게요. 파데는 안 써도 이렇게 모공 가려주는 프라이머는 꼭 쓰는 편이에요. 눈썹은 눈썹결 사이사이에 살살살살 눈썹을 심듯이 이렇게 채워주듯이 그려요. 그리고 대칭만 맞으면 빨리 끝내는 편이에요. 애교살은 옛날부터 절대로 포기할 수 없는 부분이에요. 이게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중안부 길이가 훨씬 짧아 보여서 어려 보이거든요. 눈도 어려 보이지만 얼굴도 짧아 보여서 난 이거 꼭 해요. 섀도우는 코랄 톤으로 그냥 한 톤만 밝혀줄게요. 그리고 뷰로 집어서 마스카라로 바짝 올려요. 아이라이너 생략하고 눈꼬리에만 살짝 그려줄 거예요. 가을이니까 웜 톤 계열의 누드톤을 썼는데요. 쿨 톤이라고 쿨 톤만 쓸 수 없잖아요. 퍼스널 컬러대로만 하면 이 세상이 너무 재미없어요. 그리고 광대가 좀 있는 편이라서 광대를 살짝 contour 해줄게요. 제가 오늘 앞머리만 감았어요. <laughs> 그래서 풀린 쪽에 고데기만 살짝 놓고 빨리 끝낼게요. 예쁜가요? 여러분들도 더 예뻐지세요. 안녕.